안녕하세요. 세치탐입니다. 지금 아칼리, 제가 봐서 탑이 아칼리 같은데, 상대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시면 돼요. 착지소나기, 뼈방패, 재생의 바람, 과잉성장, 승전보, 그리고 정밀의 민첩함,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탑이 아칼리 맞네요.
지나간 여름밤 시원한 가을바람 난 여전히 잠에 들기가 쉽지 않아 뒤척이고 있어.
일단 노래는 끄고 시작할게요.
내 계획했던 것 유난히 뜨거웠던 너 뭐 하나라도 내게 보여주기 어려워.
노래는 끄고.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벌써 1년이 yeah. 벌써 한 달이 벌써 하루가 추억할 시간도 없이 빨리 지나갔고 내게는 또 새로운 고민거리들로 단 한 시간조차 못 버티고 있어.
오늘은 메뉴가 영 별로군.
마른 입술이 뜯겨 아직도.
<clears throat> 목소리 잘 나오죠?
심장이 뛴다는 건 굶주렸다는 뜻이지.
일단은 아칼리 상대법은 크게는 없는데 배짱이 중요해요. 아칼리 상대할 때는 배짱이 중요해 진짜로. 어떤 배짱이냐, 일단은 이 스킬을 엄청 맞는다고 쓰면 안 돼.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내가 진짜 극한의 고통이지만 이 스킬을 좀 아끼셔야 돼요, 최대한. 그리고 아칼리가 딜교할 때 얼굴이 잠깐 빼꼼빼꼼 하거든요. 그때마다 이제 평타를 한 번씩 쳐가지고 스택을 쌓아야 돼요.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아칼리가 근접 상대로 굉장히 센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심하긴 하셔야 돼요.
만만해 보여? 큰 코 다쳐.
맛있어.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침이 고이는 향기로군.
저 먹었는데.
입맛 당기는군.
딜교환 완전 이득 봤죠? 아마 제 물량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깊이가 살아있는 예술이지.
물량 먹어야 되죠. 일단은
꿀맛이야.
적정글이 지금 탑 쪽에 보이니까 조금 조심합시다. 여기 바위게 먹는 거 봤어요. 아, 실수 이렇게 안 들어와. 아, 저 친구가 포션을 사왔네. 그냥 150원짜리.
냄새 좋은데.
일교를 좀 해주시고. 이 정도 피면은 피들이 와도 안 죽겠다. 2대1로 잘하면 이길 수도 있어요. 이 정도면은 이제 부패 물약도 많고. 배짱이 중요합니다. 아칼리랑 싸울 때는 이제 배짱이 중요해요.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배짱. 배짱 싸움에서 지면은 못 이겨요. 아칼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연막 킬 때 유치가 끝날 때까지 연막 살아있거든요.
절망은 최고의 양념이지.
잡았죠?
모든 강줄기는 내게서 끝난다.
그냥 잘 보고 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잘 보고 그냥 맞추면 돼요. 방금 얼굴 보였죠? 때릴 때. 이거 라인 지금 밀린 라인이거든요. 이게 밀린 라인이니까 제가 이대로 집을 갈게요.
쉽지만 소화제 정사로 잠시
아, 너무 아쉬운데?
과식, 그런 게 가능해?
일단은 신발은 헤르메스 신고 뛰어갈게요. 저 라인 이거 밀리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 법.
라인 다 받아먹을 수 있어요 이제. 이 정도면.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반식거리로 딱이야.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또 식사 시간이군.
연막 끝날 때쯤에 유치아 키는 게 좋아요. 킬각 잡을 때는 연막 끝날 때쯤에 딱 연막 키고 나서 중간에서 연막을 킨다.
진정한 힘, 사그라들지 않는
이제 또 끝날 때쯤에 이제 키는 게 좋아요. 바로 키면 절대 못 잡아요. 바로 키면 절대 못 잡아요.
진수성찬이구나. 우와, 삼킬 수 없다.
자, 이렇게 끝날 때쯤에 유치아를 켜야 돼요. 끝날 때쯤에.
또 간식인가? 색다른 맛인데.
당연히 근데 내가 이거 잭스 안 왔어도 이겼어요, 제가. 어차피 이거는. 미니언 저렇게 많은데 저거 그냥 오네.
내 식탁 치우지 말라. 금방 돌아올 테니까.
이렇게 간 다음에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여기서 이제 팔목 요림의 주먹 갈게요. 요림의 주먹. 진짜 안정적으로 갈 거면은 망령의 두원 가도 되는데 저는 약간 공격적이기 때문에 요림의 주먹을 가겠습니다.
어디 개걸스럽게 먹어치워볼까.
근데 보통 그냥 반만 가서, 아니 내가 조금 더 이득 봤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망령의 두건 가신 게 좋아요. 망령의 두건 가신 게 좋아요. 조금 이득 봤다 생각하면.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저처럼 이렇게 이득이 많으면은 그냥 이렇게 가신 게 좋아요.
다 먹어주지.
뭐야 이거. 일로와.
시식 좀 해볼까.
아칼리한테 궁극기가 세긴 세다 확실히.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그러니까 저 잘 보면 돼요. 제가 스킬 때릴 때 얼굴 잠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반응이 좋아야 돼. 반응이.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 어느 정도 위치를. 님들은 이제 탐켄치 하시는 분 혓바닥은 손가락보다 빠르다 생각하니까 다 믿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탐하는 자, 곧 굶주린.
이제 렌즈를 하나 사줄게요. 렌즈. 이제 렌즈가 중요해요. 렌즈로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동선을 어느 정도 잡으시다.
결국 모두 다 강물 떠내려가긴 마련.
이제 아칼리 죽어도 못 이기죠, 탐켄치 이제는. 죽어도 못 이겨요, 절대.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맛있어. 절망 최고의 양념이지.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강은 멈추지 않는다.
아, Q 맞췄으면 잡았는데. 너무 아쉽죠? 너무 아쉽다.
또 간식인가? 고통의 달콤함은 혀에 착착 감기지.
지금 피들스틱이 위치를 봐야 되는데, 피들이 지금 bottom에 안 보였잖아요? 그럼 bottom에 있을 수도 있다는 증거야, 이게. 그러니까 저는 살릴게요.
입맛 당기는군. 난 식욕주의자야.
피들스틱 있을 수도 있어.
다 먹어주지. 메스꺼워.
이렇게 보일 때 먹으면 돼요. 보일 때. 어차피 얘가 스킬 쿨을 돌린단 말이야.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보일 때마다 내가 이제 챔피언을 이제 미리 찍어 놓으면은 이렇게 빠르게 때린다. 잠깐만. 거드라 언제 나오냐? 아, 거드라 너무 비싸, 아이템. 이거 좀 가격 하향 좀 시켜야 되는데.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700원만 모아서 가자. 700원 모아서 가면은 거드라 나온다.
배고픔을 벗어날 순 없다.
아, bottom 너무 털리는데?
시식 좀 해볼까? 간식거리로 딱이야.
베인 크면 나 좀 힘들긴 하거든. 내가 베인 고정딜 맞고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베인 크면 조금 힘들긴 한데.
또 식사 시간이네. 심장이 뛴다는 건 굶주렸다는 뜻이지. 냄새 좋은데.
아, 뭐야.
간지럽다.
아, 다 왔다. 그래, 내가 뺐어야 되는데. 까비.
환영한다.
빵! 산산조각 내주지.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어차피 베인 옆에는 애들 많거든? 저기 너무 압박하면 안 돼. 어, 뭐야. 베인 옆에 아무도 없네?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베인 한번 잘라야겠네, 그러면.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 너도 개걸스럽게 먹어치워볼까.
베인템 뭐야. 아, 근데 베인템 약간 위협적이다. 나 잘못하면 질 수도 있겠다. 나 님탑이 아니라서. 한번 해보자, 근데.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내가 이길 것 같긴 하거든? 스펠 다 있어가지고. 친구 아무도 없으면 내가 이긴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내 거다. 아니,
아, 킬 있네. 아, 닌탑이 아니니까 너무 아프다.
협소하지 마.
나쁘지 않다.
니놈들의 고통은 곧 나의 만찬이다.
이거 어떡하지? 내가 닌탑을 나이스.
색다른 맛인데. 진정한 힘 여기지 않는
아, 이걸 먹냐? 아, 너무한데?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아, 이거 내 건데.
꿀맛이야.
내가 커야 되는데 지금 베인 잡으려면. 내가 베인 잡으려면은 영광 있어야 돼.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영광이 있어야 돼. 영광. 영광으로 한 번에 잡아야 돼 저거. 붙어가지고. 템이 너무 잘 나가지고 베인이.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마련.
내가 가겠다. 근데 우리 카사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카사딘이 베인 마크해주고 내가 나머지 정리하면 되니까.
탐하는 자 곧 굶주리리니.
용은 진짜 좋아해요 아주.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용을 챙기네.
진수성찬인데
베인 스펠 없어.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베인 스펠 없다 일단. 쉬어.
고통의 달콤함 혀에 착착. 맛있어. 다 먹어주지. 깊이가 살아있는 동안 예술.
아, 너무 아무 베인이 여기 왔네. 나쁘지 않다. 좋아 좋아. 아, 나 말리네 자꾸. 근데 킬 아칼리가 먹었지. 오케이, 아칼리 먹으면 나쁘지 않아.
폭식할 시간이다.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자비, 그런 맛은 없다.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아, 아비.
꿀맛이야.
우리 카사딘 큰다.
난 식욕주의자야.
여기 베인이 올라나? 스펠이 없는데 지금 나요? 밀었다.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100원이 부족하거든?
또 식사 시간이군. 와식, 그런 게 가능해?
오케이, 이제 영광 나왔다. 오케이!
배고픔을 벗어날 수는 없다.
이게 마저템을 많이 가야 되는데 베인 때문에 또 방템을 가야 되니까 지금 이때가 골치가 아파요. 이때. 그러면은 골치 아프니까 그걸 가는 게 좋아요. 그때는 그 가고일의 돌갑옷. 마저랑 방어랑 다 해결이 되죠.
깊이 있는 세계 불가해한 법.
아, 안 게, 빼, 빼, 빼. 아닌 것 같아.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내가 이제 아래 동선 갈게.
시식 좀 해볼까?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진수성찬이구나.
왜냐면 노플. 이거 나쁘지 않다.
모든 존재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빼주고.
냄새 좋은데. 배고픔을 이용하는 정말 최악이다.
뭐야? 야, 뭐야? 카사디나 뭐야 이거? 저걸 다 잡아 왜?
내 몸에서 사라져.
카사딘이야? 부패 포탑에도 딜 들어감? 아, 안 들어갈 거예요 부패는. 여기서 이제 안정적으로 가고이를 돌갑옷을 가줍시다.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마련.
애매할 땐 가고이 가시는 게 무조건 좋아요. 그냥 애매할 땐.
심장이 뛴다는 건 굶주렸다는 뜻이지. 또 간식인가?
억울하대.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절망이 최고의 양념이지. 만물 내 위대함 앞에 무릎.
와, 카사딘이다.
입맛 당기는 것.
딜 말도 안 되죠? 16렙 찍었네 카사딘. 말 다 했지 그럼.
고통의 달콤함 혀에 착착 감기지.
아, 너무 센데? 혼자 다 잡잖아 저거 뭐야.
함하는
저 친구도 뭐 부계정인가? <clears throat> 어쨌든 아칼리 상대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상대해주시면 돼요. 그냥 거의 찍어 누르죠.
진짜 카사딘 있어서 이겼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베인 잡기 힘들었는데 원래 카사딘이 그냥 베인 잡아버리네. 이렇게 이기시면 됩니다. 딜량은 카사딘 1등 했겠다 진짜. 너무 잘했다. 한 명이라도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있어야지요. 좋아요. 이거는 지금 이 영상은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아칼리 상대법으로. 카사딘이 나 좋네 그래도. 넘사벽인데? 너무 잘했다. 내가 지금 베인을 막기가 힘들었는데 카사딘이 그냥 신이 돼가지고 막아버렸네 그냥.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